사십삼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처음 발심한 사람이 저의 근기도 잘 모르고 일시적 독공으로 바로 큰 이치를 깨치고자 애를 쓰는 수가 더러 있으나 그러한 마음을 가지면 몸에 큰 병을 얻기 쉽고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퇴굴심이 나서 수도 생활과 멀어질 수도 있나니 조심할 바이니라. 그러나 혹 한번 뛰어서 불지에 오르는 도인도 있나니 그는 다생겁내에 많이 닦아온 최상의 근기요 중하의 근기는 오랜 시일을 두고 공을 쌓고 노력하여야 되나니 그 순서는 첫째 큰 원이 있은 뒤에 큰 신이 나고 큰 신이 난 뒤에 큰 분이 나고 큰 분이 난 뒤에 큰 의심이 나고 큰 의심이 있은 뒤에 큰 정성이 나고 큰 정성이 난 뒤에 크게 깨달음이 있으며 깨달아 아는 것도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통만통이 있나니라. 사십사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사람은 한 생각 나는 즉시로 초범월성의 큰 지혜를 얻으려 하나 그것은 크게 어긋난 생각이라. 저 큰 바다의 물도 작은 방울물이 합하여 이룬 것이요 산야의 대지도 작은 먼지에 합한 것이며 제불제성의 대과를 이룬 것도 형상없고 보이지도 않는 마음적공을 합하여 이룬 것이니 큰 공부에 뜻하고 큰 일을 착수한 사람은 먼저 마땅히 작은 일부터 공을 쌓기 시작하여야 되나니라. 사십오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도를 구하기 위하여 출가한 사람이 중간에 혹 본의를 잊어버리고 외학과 외지 구하는 데에 정신을 쓰는 수도 더러 있으나 이러한 사람은 박식은 될지언정 정신기운은 오히려 약해져서 참 지혜를 얻기가 어려울 것이니 참 도를 구하는 사람은 발심한 본의를 반성하여 여러 방면으로 흩어지는 마음을 바로잡아 삼대력 쌓는 데에 공을 들이면 자연히 외학과 외지의 역량도 갖추어지라니라.